아이씨.
그
에이, 안 보이겠지? 아!
야, 소리가 너무, 나는 소리가 너무
암살. <laughs> 암살.
변태체로 발견.
적나라해.
오?
아, 기머리.
저기 난리 야, 재밌겠다.
아, 씨발.
야, 저거 구경하다 뒤졌어.
좆까.
구경하다 뒤졌어, 야.
아, 정신 좀 들어?
진짜.
그리나 하다가 어?
어?
아!
아! <laughs> 야, 이 개새끼야! 제발, 씨발, 신이시여, 저 가만히 있겠습니다, 제발.
기도 메타 온.
<laughs> 기도 메타.
위험했다, 야, 미친.
바로 기도 메타.
신이시여, 가만히.
제발 신이시여, 제발 신이시여.
아이씨.
감사합니다, 씨발, 신이시여.
기모티. 야야야야야, 오지마, 오지마, 씨발. 그리나.
못 구해, 저거 어떻게 구해, 이 미친 새끼야.
그린이 너 좋겠다.
어.
그린 유령을 먼저 만들까, 과연.
아니, 아니.
유령, 아이씨,
이모테,
이모테,
기도 메타!
이모테.
<laughs> 기도 메타.
대박. 이게 통해? 이게 통해?
아이씨, 왜 또 슈퍼맨이 됐나, 자네는. 오마.
야호, 슈퍼맨!
바스케테, 아.
뭐야, 이 병신아. <laughs> 뭐야, 이건 또, 씨발.
아이씨, 아, 누가 저거, 야, 누가 깔았어? <laughs> 누가 깔았냐, 저거, 씨. 야, 저걸 다 하네.
아, 폭탄 왜 이리 많냐?
아!
아!
보라야.
그런데
미안해요, 못 살릴 것 같아.
너 못 찾는
이건
야, 이 잠깐만, 이거
허접.
못 살릴 것
야비스.
아씨.
같아.
오,
뭐야, 씨발. 나 왜 이김?
뭐 하는 거야?
아이, 진짜 이거 폭탄 개 오바라니까, 이거.
물풍선도 못 찾는 허접.
잠깐, 이거 맵 어떻게 하는 거임?
같으면 알지? 오,
아.
이 맵 너무. <laughs>
갈. <laughs>
뭐 하냐.
어.
어.
뭐.
뭐해?
오!
이 카트맵이다, 카트맵. 드디어 재밌는 게 나오고.
나 뒤졌다.
어, 에이, 그거 아니야?
이. <laughs>
잉.
열심히 해, 열심히 해.
잠깐만, 그리나 왜 죽었니? 그리나!
로드마이 언제 나와요?
이 맵은, 아, 이 맵은
아, 안 좋아.
오만.
못 참지.
오, 오, 오!
뭐 하지?
못 가니까.
야, 저기 전쟁 일어나겠다.
아, 뭐해!
<laughs>
뭐해, 씨발.
이거 뭔 냄새예요?
전쟁이다, 전쟁.
뭔 냄새예요?
이찬님.